세대마다 전술이 바뀌는 풍선 포켓몬? 둥실라이드는 체력이 비정상적으로 높은 대신 방어 특방이 낮은 전형적인 풍선형 포켓몬으로 화력과 스피드는 애매하지만 여러 변화기와 고성능 특성들을 지녔기에 전술이 중요한 포켓몬. 첫 등장인 사 세대 당시엔 attacker로도 쓰였지만 자력으로 자가지기와 배턴 터치를 배우다 보니 이를 이용해 회피율을 올리고 순풍을 깔아 스피드를 올린 채 다음 포켓몬에게 넘겨주는 전술이 사용되기 시작했으며 오 세대에서는 숨특 열폭주로 화상시 특공이 올라가 특수 attacker로 쓰이거나 비행주월과 애크로뱃 곡의 조합으로 물리형이나 쌍두형으로 쓰이기도 함. 하지만 육 세대엔 비행주월이 삭제되고 메가진화가 등장하면서 화력과 스피드 모두 밀리자 도깨비불로 화상을 입혀 물리 attacker를 견제하고 배턴터치와 순풍 운영 및 안개 제거로 장판기를 제거하는 서포터로 자리잡은 포켓몬. 칠 세대의 경우 시드와 필드 메이커 카푸 시리즈가 등장하면서 고개를 바로 발동시키는 전술이 생겼으며 팔 세대에서는 다이맥스 기술이 필중 효과를 지니기에 작아지기에 회피율이 의미 없어졌지만 힘흡수를 배워서 물리 attacker를 견제하는가 하면 구 세대에선 다이맥스가 삭제되면서 다시 작아지기 전술이 살아나 세대마다 전술이 바뀌는 포켓몬.